할렐루야. 11월 23일 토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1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지혜로운 지도자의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우매자에게서 나오는 악한 영향력은 무엇입니까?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아멘. 우매자에게서 나오는 악한 영향력은 어리석음과 경솔한 행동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전도서 10장 1절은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한다고 비유하여 우매자의 사소한 행동이나 작은 어리석음이 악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어리석은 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과 존귀한 사람들을 굉장히 곤란하게 만들고 난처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고대 히브리 문화에서 오른쪽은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데, 예를 들어 오른쪽은 보호와 권능의 자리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상징하고, 왼쪽은 약함이나 부정적인 태도를 나타내며 어리석음이나 불순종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전도서 10장 2절에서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쪽에 있다고 하는 것은 지혜자의 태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길을 따르고 있음을 의미하고, 우매자의 마음이 왼쪽에 있는 것은 늘 그릇되고 불리한 일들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 길을 간다는 표현은 일상생활에서의 행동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매한 자는 지혜롭지 못하기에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지혜가 부족하기에 자신의 위치나 책임을 고려하지 않고 행동하여 자신의 우매함을 스스로 드러낸다는 것이죠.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전도자는 어떤 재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아멘. 전도자는 지위나 권력을 가진 자들이 어리석게 행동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가 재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지도자가 가진 권력의 크기만큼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참 불행한 일이죠. 권력자들로 인한 재난은 사회의 공정성과 또 신뢰가 무너져서 안정적인 사회가 형성되지 못합니다. 갖은 부패와 도덕적 타락과 경제적 어려움, 질서 붕괴와 같은 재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매한 자, 어리석은 자가 높은 자리에 앉았을 때 그의 잘못된 판단과 행동이 불의의 혼란을 가져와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고통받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내용 관찰 3번입니다. 전도자가 주의하라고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아멘. 전도자는 함정을 판 사람이 거기에 빠진다고 선언합니다. 사람이 함정을 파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떨 때요? 다른 사람을 곤란하게 만들기 위해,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나의 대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함정을 팝니다. 그런데 남을 해치기 위해 함정을 파는 자는 결국엔 자신이 거기에 빠져 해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또 전도자는 모든 일에 불의 위험 요소가 있음을 권면합니다. 9절에 돌을 떠내는 자는 건축자재로서 돌을 마련하기 위하여 채석장에서 돌을 채취하는 자를 가리키고, 나무를 쪼개는 자는 벌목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항상 주의를 기울이겠지만 위험한 사고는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릅니다. 따라서 본절은 악한 자에게만 불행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불의의 위험 요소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전도자는 지혜와 인내를 가지고 행동하라고 권면합니다. 10절에서 도끼가 무딜 때에는 날을 갈아야 한다고 하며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 준비가 필요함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신중하고 지혜롭게 행동해야 하며 자신의 위치에 맞는 준비와 인내를 갖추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입니다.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얻는 일을 재난이라고 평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우매한 자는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 중요한 판단에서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고 외부의 영향에 쉽게 흔들리거나 권력을 남용하여 부패와 비리로 사회적 신뢰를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지 못하고 과신하며 능력 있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기에 불공정한 사회 구조가 형성되므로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에 있는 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과 발전을 위협할 수 있는 재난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 5번입니다. 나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의 지도자가 지혜로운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내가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운 사람입니다. 지도자의 위치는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와 올바른 판단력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우매자가 지도자가 되면 그 공동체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반면 지혜자가 지도자가 되면 그 공동체는 행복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도자가 우매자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